한게임 세븐포커 시드머니 오천만 max 이백오십억 방입니다. 사구까지 바로 살펴보겠습니다.
네, 킹 one pair는 마운틴도 노려볼 수 있겠는데요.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. 삼 one pair 유저가 처음에 ten 클로버를 버리면서 지금 ten이 다 빠졌어요. 좋지 않은 상황이라는 거죠.
그러네요. 액션 볼까요?
빙, 콜, 콜,
콜, 콜,
음, 무난한 시작이네요.
네, 사구에선 적어도 트리플이나 뽀뿔 정도는 나와줘야 공격적인 액션이 나올 수 있겠죠.
그렇죠. 오구 보겠습니다.
삼 트리플에 뽀뿔까지! 근데 삼 트리플은 조금
빙,
콜,
약한 족보라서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die,
핫,
하프! 텐탑에서 오히려 세게 나오는데요?
오구 뽀뿔에 액면의 다이아가 한 장밖에 안 깔려있죠? 충분히 메이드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보이네요.
콜, 콜,
콜,
그리고 전원 콜! 육 구 볼까요? 와! 킹 트리플에 잭 트리플까지 무려 세 명이나 트리플이에요!
와, 이건 상대방이 눈치채기 더 어려운 게 킹잭 one pair를 숨기고 있어서 예상하기 정말 어렵겠는데요? 하필이면 육구에 깔린 게 킹 다이아 그리고 잭 다이아라서 플러시 확률이 계속 낮아지고 있어요.
핫,
하프? 빙이 아니라 오히려 강하게 나가는데요?
아니, 여기선 빙으로 간을 보고 상대방이 레이즈로 나오면 그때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인데요.
레이즈, 다이,
너무 막 나가는 거 아닌가요?
그러니까요.
콜,
삼 트리플은 콜, 잭 트리플은 리하프!
핫, 콜,
지금 액면만 봤을 때 상대 패를 예측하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거든요.
육 원 페어 고민되죠?
다이,
아, 다이!
앞선 하프가 굉장히 감정적인 베팅이었다는 겁니다. 일단 하프를 질러보고 상대방이 알아서 죽어주길 바랬던 것 같은데 이거 판만 키워주고 퇴장했는데요.
핫,
그러니까요. 자, 마지막 칠 구는요. 어?
아! 아!
아! 말도 안 되는 상황이죠. 히든의 포카드를 맞췄다니요.
와, 이건 한게임 세븐포커 역사상 정말 길이 길이 남을 만한 그런 히든입니다. 대단하네요.
삼 포카드부터 액션이지요. 나름 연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
자, 침착하자. 이거 삥이면 알아서 다 들어와줄 거야.
빙,
이건 고민할 필요가 없지.
맥스,
액면에 에이스가 하나도 없네. 이건 내가 무조건 먹었잖아. 포커 할 줄 모르나?
콜.
콜! 결국 오백오십팔억은 잭 포카드가 가져갑니다.
걸렸다! 물책이다! 유후! <laughs>